네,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요겁니다. 이렇게 듀얼 핸들, 두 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촬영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여기 보시면 중간에 스마트폰 홀더가 이렇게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촬영 방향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딱 맞게 고정을 하고요. 고정을 하고 요 위에 보시면 굉장히 많은 이 4분의 1 나사 구멍과 그리고 두 개의 cold shoe mount가 있습니다. 여기 제가 마이크랑 또 조명을 또 달아볼게요. 일단 마이크랑 조명을 달아서 이런 식으로 앞에서 보면 이렇게 촬영을 렌즈를 통해서 촬영을 하고 이쪽을 향해서 이제 보시면서 조명과 마이크는 전방을 향하도록 이렇게 설치를 해본 겁니다. 짐벌 제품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촬영을 해도 흔들림이 꽤 방지가 되고 이렇게 쫙 멋있는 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에 또 이 4분의 1 나사를 통해서 추가 장비 원하는 만큼 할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여기에 뭐 추가로 스마트폰 저기 보조 배터리 홀더를 달아도 되고, 또 여기에 또 뭐를 달아서 여러 가지 장비들을 이런 식으로 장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단에 이렇게 4분의 1 구멍이 있거든요. 여기에 삼각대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고, 이쪽 구멍에도 또 다른 추가 제품들을, 추가 장비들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활용도가 높은 제품이에요. AC-N6 듀얼 스마트폰 핸들 그립입니다.